UN 총회에서 러시아 철군을 요구하는 결의안이 압도적인 찬성표로 채택됐습니다. 러시아의 국제적인 고립은 더 심해지고 있는데요. 러시아 정부가 처음으로 자국 군인 오백 명 가까이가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 철군을 요구하는 결의안 채택이 공표되자 찬성 백사십일 표, 반대 오 표, 기권 삼십오 표로 결의안이 채택됐습니다. 총회 참석자들은 환호하며 기립박수를 보냅니다. 현지 시간 이일 뉴욕에서 열린 UN 총회 긴급 특별총회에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규탄하고 러시아군의 즉각적인 철군을 요구하는 결의안이 압도적인 찬성표로 채택됐습니다. UN 안전보장이사회 결의안처럼 법적 구속력은 없지만 백사십 개국 이상이 찬성하면서 국제사회에서 러시아를 더욱 고립시키는 압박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안토니우 구테흐스 UN 사무총장 UN 총회 메시지는 아주 분명합니다. 지금 당장 우크라이나 내 적대 행위를 끝내세요. 지금 당장 총성을 멈추세요. 이런 가운데 러시아 정부는 처음으로 우크라이나 내 군사작전에서 러시아 군인이 오백 명 가까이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 매체 리아 노보스티 통신은 이고리 코나셴코프 러시아 국방부 대변인을 인용해 러시아군 사백구십팔 명이 임무 수행 중 숨졌다.